가슴 앞으로 이렇게, 오른쪽 귀 쪽으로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가 본인들의 백스윙 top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들고, 자, 이렇게 들고는 공을 못 치잖아. 못 던지잖아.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여기가 본인들 백스윙 top이라 보면 돼요. 그걸 제가 오른쪽 귀 쪽으로, 자, 오른쪽 귀 쪽으로, 오른쪽 귀 쪽으로, 예, 귀 높이만큼 이렇게 들으라는 거예요. 왜? 여기 공간이 확보돼야 오른팔이 가슴 앞으로 들어와서 임팩트가 깊어진다고. 이렇게. 예, 그럴 때 이 지금 어, 많은 댓글에 뭐 슬라이스가 난다, 찍힌다, 훅이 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자, 드는 거는, 자, 어드레스 소문자 Y자를 해서 이렇게 오른쪽 귀 쪽으로 이렇게 쭉 들어. 이래. 자, 봐봐요. 조금. 이래 들 때, 들 때 당연히 손이 가면 어깨 오고, 손이 좀 높아지면 어깨도 따라오고, 그 다음에 허리 오고, 무릎 오고, 자연스럽게 여기에 따라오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위에서 내가 들 때 먼저 돌지 마시고, 자, 그냥 손이 들 때 이렇게 내 몸이 조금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자, 자, 여기 있는 오른손에 왼손 이래 갖다 붙으시고, 이래 안 붙으려고 자꾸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오른팔은 자꾸 높아지는데 왼쪽 어깨는 떨어져서 자꾸 이렇게, 예, 못 만나면 안 돼요. 이렇게 여기 갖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그러면은 내가 들었을 때 귀 쪽으로, 자, 봐봐요. 귀 쪽, 귀 쪽으로. 자, 내가 들었을 때 이렇게 귀 쪽으로. 그리고 여기 한번 이렇게 공간을 보시라고. 이렇게 머리가 한 개 정도 이렇게 빠지면은, 아, 공간이 충분하다. 예, 그렇게 보세요. 예. 자, 그럴 때 내 몸을 하체를 너무 잡고 앞으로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는 안 되잖아요. 그죠? 그 어드레스를 이렇게 쓰시라고. 골프는 키가 크면 유리해요. 팔이 길면은 유리하다고. 신장이 결국은 뭐 신장이 커야 팔도 길잖아요. 그죠? 근데, 예, 자기의 신장을 최대한 이용해서 하셔갖고 아크를 크게 하시라. 크게. 예, 크게. 자, 소문자 Y자를 하고 이렇게.
이래 들어요. 자, 들고 탁 때릴 때, 때릴 때 이 왼쪽 주머니에, 왼쪽 주머니까지, 자, 제가 여기는 어드레스고 여기가 이제 임팩트 구간이라 그랬잖아요. 임팩트 구간. 그럼 여기까지 채가 바로 올라오면은 이 왼손이 봐봐요. 왼손이 왼쪽 주머니까지 이렇게 쭉 나오시라고. 왼쪽 주머니까지 이렇게 쭉. 그걸 제가 이제 앞전에 테이블 밑으로, 이제 테이블 밑으로, 예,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테이블 밑으로. 예, 이렇게. 그게 테이블 밑으로 또 왼손이 왼쪽 주머니까지 이런 게 다 되는 게 이쪽 공간이 커야 된다는 거예요. 이쪽 공간이. 그래서 아, 안 되는 유형은 왼 어깨가 처지는 사람. 이렇게 최초 어드레스 어깨 높이를 유지 못하고 처지는 사람. 그리고 왼 어깨가 어, 들긴 드는데 또 도는 사람. 예, 채가 제자리에 안 떨어져요. 그리고 어, 팔이 높은 사람. 팔이, 이 손이 이 머리 위에까지 잘 못 간다고요. 우리가 가슴 앞으로 이렇게, 가슴 앞으로 들면요. 가슴 앞으로 이래 들면은, 보세요. 가슴 앞으로 이래 들면은, 예, 채가 이 오버스윙이 안 나온다고. 이래 오버스윙이 나올 수가 없다고. 손이 어깨가 처지고 손이 높고 몸이 도니까 이렇게 오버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예, 가만히 계시고, 예, 이래 들어. 이래 들어. 탕, 예, 탕. 이럴 때 우측 근육이 볼에 이래 조금 접근하듯이 이래 퉁 다 들어오시라고. 어깨, 허리, 무릎, 예, 다 들어서 탕 이렇게. 예, 그러면요, 큰, 큰 미스 없이 공 있는 자리에 채가 탁 도, 자, 소문자 Y자를 유지하고, 예, 이래 들어. 예, 탕. 이래 하면은 그 자리에 이래 탕 떨어진다고, 이렇게. 그 자리에. 예. 그리고, 어, 내려치기 위해서 드시라 그랬죠. 그죠? 예, 찍는다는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내려치는 거예요. 상하 운동. 상, 하, 상, 하. 내 손이, 내 손이 몸에 잡히면 봐봐요. 내 손이 몸 안에 잡히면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프로치도 뭐든 내 손이 몸을 빠져나가는, 내 손이 몸을 빠져나가는. 내가 들면은, 봐봐요. 들면은 떨어져서 몸을 이래 빠져나가시라. 몸을, 예, 몸을 빠져나. 이때 왼쪽으로 가는 분은 뭐 손목이 풀리고 내 손이 몸에 잡히니까 이쪽이 뭐 스쿠핑이 생기면서 이 채가 뭐 채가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채가 덮이는 거예요. 예, 채 돌리지 마시고 이렇게 어, 최초 어드레스를 생각하시면 돼요. 최초 어드레스. 자, 이 어드레스 소문자 Y 이렇게.
들고 허리가 탁 들어오면은, 자, 봐봐요. 이쪽이 공간이 한 뼘 정도 이렇게 있으면은, 아, 내가 아, 왼쪽 주머니까지 손이 빠져나왔다. 빠져나왔다. 내가 탁 쳤는데 이 그립이 내 옆구리를 탁 치면은, 치면은 붙었잖아. 그죠? 이러면은 손이 내 몸 안에 잡혔다. 이때, 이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때. 그래서, 어, 제가 예를 드렸잖아요. 그죠? 여기 있는 공을 치는 게 아니고 이 공도 치고 이 공도 치려면은, 어, 손이, 예, 내 몸 안에, 내 몸 안에 빠져나가는 거예요. 만세. 이렇게 빠져나가는, 이렇게 쭉 빠져. 여기도 치고 여기도 치고 이렇게, 예, 빠져나. 그래서 최초 어드레스. 자, 지금 내가 초급이다, 초급이다 이러면은 그냥 어드레스를 취해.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낮고 오른쪽 눈으로 공을 보고 약간, 에, 틸트각을 이 척추 기울기를 살짝만 주고 오른쪽 눈으로 공 뒤를 보고, 자, 이 어드레스에서 흐트리지 말고 그대로 들어. 이렇게 들고 탕. 내가 초급이다 그러면은 들고 탕, 채를 떨어뜨리는 연습을 해. 상하. 자, 다시, 예, 바로 놓고, 예, 서고 좀 높고 낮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드레스 흐트리지 말고 팔로 들어. 응? 탕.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습을 좀 해. 예? 들어서 이렇게 내려치는 연습을 해. 내가 조금 초급 딱지를 뗐다 이러면은 피니시, 허리 회전, 예, 허리 리드 피니시 하셔야 돼요. 피니시. 자, 만세 하면은, 자, 목표 쪽으로, 자, 만세 귀 쪽으로 만세, 탕, 이렇게 돌아. 그리고 이렇게 자신 있게. 예. 우리가 필드 가서도 내 손이 몸에 탁 잡히고 하체가 잡히고 뭔가, 예? 딱 이렇게 웅크린 자세는 문제가 생긴다고. 뭔지는 모르지만 좀 시원하게 이렇게 피니시를 했어요. 그러면은 미스샷이, 예, 줄어든다고. 예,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그 정도로 이 궤도가 중요하다. 궤도. 공이 잘 맞고 안 맞고 원을 끝까지 그려주시라고. 자, 자, 여기 있는 공을 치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공을 치는 거예요. 여기 있는 공을 치고 여기 있는 공을 치려면은 이 손이 봐봐요. 왼쪽, 어, 주머니까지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 이게. 자, 왼쪽 주머니까지 쭉 밀어 넣어요. 자, 만세 쭉 밀어 넣어요. 쭉 밀어 넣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제가 지금 허리를 쓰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 내려치고 쭉 밀어 넣을 때 손이 내 몸을 빠져나가서 왼쪽 주머니까지 올 때 이 허리가 딸려가는 게 돼. 딸려가지고 허리를 빠지면은 또 손이 몸 안에 잡히잖아요. 그죠? 허리 빠지면은 하체 잡히면은 또 상체가 가면은 손이 몸 안에 잡힌다고. 이게 내가 손이 몸 안에 빠져나가려면은 봐봐요. 허리가 봐봐요. 이렇게 이때 채를 돌리면은 채를 돌리면은 상체가 빨리 열리고 허리 빠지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 어드레스를 유지하는 거예요. 들어서 탕 치고 빠져나가면은 여기서 또 이렇게 들어. 이렇게 들어. 예, 공이 빠져나가. 어떻게 하든 페이스 각도가 안 바뀌어야 된다. 내가 할 일은, 예. 자, 채를 바로 놓고, 예, 바로 놓고, 예, 소문자 Y자 하고, 예, 만세, 탕. 예, 이렇게 돌아. 이렇게. 예. 예. 자, 돌 때는 이 허리에 페이스면이 달렸다. 허리에 페이스면이 달렸다. 어깨에 페이스면이 달렸다. 이제 이래 생각하시고 그냥 목표 쪽으로 도는 거예요. 음. 자, 하나, 둘, 탕. 돌아. 이렇게. 예. 들면은, 자, 들면은, 돌 때 봐봐요. 제가 들었잖아요. 그죠? 들면은 채를 떨어뜨리고, 채를 떨어뜨리고, 채를 수직으로 떨어뜨리고, 그 사이에 내 몸이 뭐, 탕, 이렇게 돌아주는 거예요. 이게 우측이 같이 들어오면 좋다는 거예요. 어깨, 허리, 무릎, 손, 헤드. 이게 같이 들어오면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빨리, 어, 내가 팔의 역할은 상하 운동이다. 드는 거예요. 그때 내 몸을 딱 제어하지 말고, 처지지 말고, 처지지 말고, 돌지 말고, 이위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봐봐요. 자연스럽게 우리가 어, 공을 던질 때 자세처럼, 던질 때 자세처럼 이렇게 이 각도에 갖다 놓으시라고. 빨리 자기 백스윙 top 위치를 빨리 잡아요. 그 다음에 손이 왼쪽 주머니로 이렇게 왼쪽 주머니까지, 예, 그립 끝이 내 옆구리에서 한 뼘 정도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예, 감아서서, 자, 어드레스하고 이 방향이잖아요. 이 방향을 잡았어요. 필드 가져갖고 그러면은 편하게 쑤셔갖고, 자, 이렇게 들어. 만세, 방. 들고 내려치면요, 내려치면은 내 몸은 이 위에서 내가 뭘 만들지 말고, 예, 이 들 때 손 따라 이렇게 따라갔다가, 자, 들 때 여기 공간이 확보되면은 내려칠 때, 자, 내려칠 때 그대로 원위치에 왔잖아요. 그죠? 여기서 주머니까지 내려쳤잖아요. 그때 돌 때 봐봐요. 돌 때 이 페이스 각도가, 자, 이렇게 돌 때 이 페이스 각도가 안 바뀌도록, 여기서 안 바뀌도록 그대로 봐. 그대로 여기서 들어, 이렇게. 이렇게 들어. 이렇게. 예. 예. 최초 소문자 Y자를 계속 유지한다. 여기에 좀 목적을 두세요. 이렇게. 음. 자, 들어요. 음. 탕, 들어. 이렇게. 빨리 드는 게 돼야 제가 다음 진도를 또 나가죠. 다음 진도. 어, 빨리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보기 플레이 정도 해야 또 싱글 가는 법을 제가, 어, 빨리 일러드리지. 이렇게. 어. 여러분들 지금 숏게임 영상을 올려도, 어, 잘 안, 귀에 안 돌아요. 이렇게. 탕, 들어. 이렇게. 그래서 철저하게 팔은, 철저하게 팔은 내가 들었나 못 들었나, 내가 내려쳤나 못 내려쳤나. 내려칠 때 보세요. 왼쪽 주머니까지. 내려칠 때 왼쪽 주머니까지. 자, 이때 짝다리 정도, 짝다리 정도, 짝다리 정도 허리 무릎을, 오른쪽 무릎을 탁 밀어 넣으면 어때요? 탁 밀어 넣으면은 이 그립 끝이 봐봐요. 벌써 옆구리 옆에 이렇게 타고 오잖아요. 근데 들고 내려칠 때 하체 잡히면은 여기 있다 그랬잖아요. 그 손이 몸에 잡히면은 꺾이든지 돌든지 문제 생긴다 그랬잖아요. 막혀서, 이쪽에 막혀서 짝다리, 이렇게 짝다리. 그 다음에 목표 쪽으로 빠져나가면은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여기서도 들고 들고 이렇게. 예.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스피드 내지 마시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한번 해보세요. 차분하게. 자, 귀 쪽으로, 귀가 여기 있잖아요, 그죠? 귀 쪽으로 드는 거. 만세, 탕, 그래 들어.